당신의 아침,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아침을 그냥 흘려보내지 않습니다. 1. 침대 정리 30초. 작은 성취감이 하루를 이깁니다. 마음도 깔끔해져요. 2. 오늘 할일세 가지만 적기. 바쁠수록 단순하게. 목표가 선명하면 방황이 줄어듭니다. 3. 물한 잔. 커피보다 먼저. 몸과 뇌가 깨어납니다. 4. SNS 대신 깊은 숨. 아침 10분. 나에게 집중하세요. 세상보다 먼저 나를 만나세요. 5. 감사한 줄 쓰기. 감사하는 마음이 하루의 질을 바꿉니다. 다시 말하자면. 하루의 시작이 바뀌면 인생이 바뀝니다. 이 작은 습관들. 오늘부터 해볼까요? 아자, 화이팅! 당신의 하루를 바꾸는 여정에 함께해요. 자세한 습관 가이드는 다음 영상에서 공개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